국내산 24년 햇 미니 밤호박 판매. 가격 문의 1533-5930. 신바람 농산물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국내산 24년 햇 미니 밤호박 판매합니다. 신선한 하우스 공중 재배. 자연을 그대로 담은 건강한 미니 밤호박. 노란빛의 밤호박은 포슬포슬한 식감, 깊은 단맛과 고소함은 으뜸이라 말하고 싶습니다. 섬유질과 펙틴, 베타카로틴 등 몸에 좋은 성분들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부드러운 달콤함이 그냥 먹어도 맛있고 딥소스로도 활용할 수 있는 밤호박 무스입니다. 청정지역 땅끝 해남에서 정성껏 재배한 농산물을 선물합니다. 잘 자란 밤호박 중에서 좋은 품질과 적당한 크기를 골라 완벽한 밤호박을 전할 수 있도록 엄선하고 있습니다. 중량 2kg 4에서 6개 4kg 7에서 13개. 원산지 국내산 해남. 튼튼한 박스에 꼼꼼하게 포장하여 보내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2024년산 미니밤호박 4kg 39,000원 무료 배송. 2024년산 미니밤호박 8kg 69,000원 국내산 24년 햇 미니밤호박 판매합니다.
무료 배송.
구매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